네, 안녕하세요. 세무법인 신화의 사적인 이야기 세신사 고경남 세무사입니다. 오늘 다뤄볼 주제는 내용이 조금 복잡하기도 하고 정부 규제와 좀 맞물려 있다 보니까 자리를 좀 세팅을 좀 달리 해봤는데요. 조금 시기가 좀 지났다라고 볼 수는 있지만 가장 크게 대표적으로 발표됐던 주요한 정책이 하나 있었죠. 2025년도 10월 15일 날 발표된 주택시장 안정화 대책. 주택에 대한 가격이 워낙에 급상승하다 보니까 이제 정부에서 대대적인 규제를 한번 발표했는데, 사실 실질적으로 이 대책 안에는 세금적인 어떤 강화나 이런 부분이 들어가 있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대책에서 발표된 내용을 종합적으로 했을 때 세금의 변화가 생기기 때문에 이 내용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았고, 그간의 상담을 통해 가지고 대표적으로 궁금해하는 내용들을 크게 좀 짚고 넘어가고자 이 내용을 좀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주제는 2025년 10월 15일 주택시장 안정화 대책에 따른 세제 효과입니다. 첫 번째로는 우리가 10월 15일 날 발표된 주택시장 안정화 대책에 대해서 한번 어떤 내용들이 주로 쟁점이 되는지를 살펴봐야 되는데요. 크게는 두 가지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규제 지역의 확대입니다. 이 기존에 조정대상 지역이라고 하는 이 규제 지역이 용산 그리고 강남 3구 해서 총 4개의 구역만 지정이 되어 있었다라고 보면, 지금은 서울 전역을 조정대상지역 투기과열 지구로 묶었고요. 여기에 플러스 추가적으로 경기도의 인기 지역들이 전부 다 대거 포함이 됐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는 세제 효과를 적용을 할 수 있는 규제 지역, 즉 조정대상 지역에 포함된 지역들이 굉장히 광범위하게 넓어졌다라고 보면 되고요. 이와 마찬가지로 이번에 조정대상 지역으로 지정된 지역들이 똑같이 토지거래 허가 대상 지역으로도 같이 지정이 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규제는 당연히 이제 대출 규제일 걸로 보여지는데요. 이 대출 규제가 기존에 이제 주택에 대한 담보대출 기준으로 6억 원이 최고 한도였다라고 하면 가격을 기준으로 따라서 15억 이하는 6억 원 그대로 적용이 되지만 15억을 넘고 25억 원 이하인 경우에는 4억 원까지, 25억을 넘는 경우에는 2억 원까지로 해서 실질적으로 주택을 구매하는 구매력이 있는 사람들에도 불구하고 대출, 금융기관에서 대출을 활용할 수 있는 금액의 기준이 굉장히 작아졌다. 그래서 현금이 많지 않으면 집을 살 수 없는 시대가 왔다라고 볼 수도 있고, 여기에 추가적으로 현금을 특수관계인인 가족들끼리 좀 빌릴 수 있는 사람만 취득할 수 있게 됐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실질적으로 여기에 추가적인 부분이 하나가 더 들어가는데요. 물론 기존에도 계속해서 세무조사의 부분은 확대되고는 있었지만 이번에 발표상에서도 내용으로 전수조사에 대한 내용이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국세청이 이제 초고가 주택을 기준으로 취득거래에 대한 부분을 편법 증여가 있었는지 아니면 이상거래가 있었는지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조사를 하고, 또 추가적으로 이 부동산 탈세 부분에 대한 부분도 전수조사를 통해 가지고 자금 여력이 안 되는데 주택을 취득했다라고 하면 증여나 이런 편법 부분들이 있지 않았나라는 거를 고강도로 조사를 하겠다라는 내용도 포함이 됐습니다. 그러면 이 조정대상 지역이 지정이 됐다라는 부분 때문에 세금적으로는 어떻게 효과가 생기는지, 어떠한 제재들이 발생하는지 네 가지로 한번 살펴보면요. 자, 첫 번째는 취득세 중과에 대한 부분인데요. 취득세 중과는 예전에 2020년도에 부동산 대책이 발표되고 난 다음부터 한 번도 사라지지 않은 제도이기는 합니다. 즉 어떤 뜻이냐, 내가 집을 이미 한 채를 보유하고 있는 상태에서 취득을 통해 가지고 주택의 수를 늘릴 때마다 취득세를 무겁게 부과하겠다라는 내용인데요. 원래는 주택을 취득할 때 가격에 따라 가지고 취득세율이 산정이 되긴 하지만 대표적으로는 3.3%에서 3.5%의 취득세가 일반적으로 적용이 되기는 하죠. 근데 내가 만약에 주택을 한 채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두 번째 조정대상 지역에 있는 주택을 취득했다라거나 또는 조정대상 지역은 아니지만 세 번째 주택을 취득했다라고 하면 이때부터는 중과세율이 적용이 되는데요. 이 중과세율이 적용이 된다라고 가면 8.4% 또는 30평대 국민평형을 넘는 주택이다라고 가면 9%의 무거운 2배가량 증가되는 취득세율이 적용이 됩니다. 만약에 내가 주택을 세 번째 취득하는데 세 번째 취득하는 주택이 조정대상 지역에 있고 아니면 네 번째 취득하는 주택이지만 비조정대상 지역에 있다고 한다면 다주택자 중에서 가장 많은 주택수를 보유하기 시작하는 순간이기 때문에 이때는 취득세 중과율이 더 올라가게 되죠. 얼마까지 올라가느냐? 12.4%에서 국민평형을 넘었다라고 하면 13.4%까지 중과세율이 적용되게 됩니다. 따라서 기존에는 특정 네 군데 지역으로만 국한돼서 그 지역에 취득하지 않는 이상 취득세 중과를 크게 두려워할 필요는 없었다라고 가면 지금은 서울 전역하고 경기도의 인기 지역들이 대부분 조정대상 지역으로 지정이 되기 때문에 신규로 주택을 추가 취득하려고 한다. 세대를 기준으로 하기 때문에 남편이 한 채, 와이프가 한 채 갖고 있는 상태라고 한다면 이미 2주택자이기 때문에 이 취득세 중과에 대한 부분을 굉장히 취득할 때부터 염두에 두고 고민을 하셔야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취득세는 부동산을 내 소유로 가지고 올 때 발생하는 반드시 납부해야 되는 세금이다 보니까 취득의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겠죠. 돈을 주고 사고 파는 유상거래, 매매거래뿐만 아니라 부모님으로부터 물려받는 경우도 취득에 해당을 하죠.
이 경우에는 증여취득세율이라고 하는데요. 기존에는 주택을 조정대상 지역이 아닌 경우에 기존의 원래 취득세율은 주택 가격을 기준으로 3.8% 또는 국민평형이 이상이다 라고 하면 4%의 취득세율을 부담하게 됐었습니다. 근데 조정대상 지역에 있는 주택이고 우리가 소유하고 있는 주택의 공시가격이 3억 원을 넘는다라고 가면 이 주택부터는 고가주택에 해당한다고 봐서 자녀한테 증여를 하려고 할 때 취득세율을 굉장히 무겁게 중과를 시키는데 12.4% 또는 30평대 이상인 국민평형 초과하는 주택이다라고 하면 13.4%, 즉 원래 기존의 취득세율 4%에 대비해서 총 한 3배 이상의 세금을 부담을 하면서 취득을 해야 되는 상황이 되겠죠. 물론 취득세 중과를 무조건적으로 적용하는 건 아니다라고 보시는 부분을 하나 예외로 좀 말씀을 드리면요. 예외 조건은 주택수에 있는데요. 이 주택수가 1세대 1주택자인 경우에만 적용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근데 이 주체가 누구냐? 받는 사람이 아니라 주는 사람이 주체라는 거죠. 증여자, 부모의 주택이 1세대 1주택이면 받는 사람이 주택수가 몇 채든 상관없이 1세대 1주택자의 취득세율, 4%의 취득세율을 적용받을 수 있는데 부모의 주택수가 두 채, 세 채다라고 하면 받는 사람이 무주택자라고 하더라도 취득세율이 12.4에서 13.4%의 높은 고강도 취득세율이 적용이 되다 보니까 항상 증여를 하시기 전에는 증여자의 주택수부터 미리 판단을 한 뒤에 컨설팅을 받고 실행에 옮기시는 게 좋을 걸로 판단이 됩니다. 그렇게 따졌을 때 우리가 취득세 중과를 적용을 하고자 할 때 그러면 우리 세대를 기준으로 우리는 도대체 몇 주택자지라는 거에 대한 판단이 필요할 수 있겠죠. 첫 번째, 당연히 가족, 세대를 기준으로 각자 보유하고 있는 주택수, 지분만 보유하고 있는 주택들도 주택수에 포함이 됩니다. 다만 주택수 산정에서 예외로 들어갈 수 있는 주택들이 있는데요. 시가표준액, 즉 공시가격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공시가격이 1억 원 이하인 주택 같은 경우에는 주택수에 포함을 시키지 않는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조합원 입주권 또는 분양권 같은 경우에 2020년도 8월 12일 이후에 취득한 부분만 주택수 산정을 할 때 들어가는 거고, 이전부터 가지고 있었다 라고 한다면 이때는 주거용 오피스텔을 포함해서 주택수 산정에 들어가지는 않습니다. 자, 상속으로 받은 주택 같은 경우에는 내가 피치 못한 사정으로 인해서 어쩔 수 없이 취득한 주택이 되기 때문에 5년 동안은 주택수 산정에는 들어가고 있지는 않다라고 보면 되고요. 하나 더 추가적으로 말씀드릴 거는 오피스텔 분양권. 자, 오피스텔 분양권은 2020년도 8월 11일 이후에 취득을 했다 하더라도 오피스텔이 완공되고 난 다음에 실제로 내가 이거를 상업용으로 사용을 할지 주거용으로 사용을 할지 아직은 판단할 수 없기 때문에 오피스텔에 대한 분양권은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주택수에는 들어가지 않는다. 여기까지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는 취득세 부분을 다 판단을 했다라고 보면 이제 원래 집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들이 납부해야 되는 세금, 보유세, 즉 재산세와 종합부동산세가 되겠죠. 이 조정대상 지역이 확대됨으로 인해서 내 보유세가 달라질 가능성이 있는지 많이들 물어보시는데요. 일단 결과부터 말씀을 드리면 조정대상 지역의 확대가 나의 보유세에 영향을 주고 있지는 않습니다. 현재 기준으로 세법으로는 영향을 주고 있지는 않는데 현재 보유세의 기준이 되는 부분이 어떻게 적용이 되는지를 한번 살펴보면요. 재산세는 사실 조정대상 지역하고 연관이 없죠. 그냥 물건 기준에 그대로 부과되는 세금이기 때문에 주택수가 많다 적다에 따라 가지고 크게 달라지지는 않습니다. 근데 종부세는 한 사람이 보유하고 있는 주택의 공시가격 합계액을 기준으로 계산이 되기 때문에 내가 많이 가지고 있으면 가지고 있을수록 누진세율이 높게 적용이 돼서 세금 부담이 커질 수 있는데요. 현재 종부세 같은 경우에는 중과가 되는 게 조정대상 지역 여부를 따지지는 않는 거고요. 3주택 이상인 경우부터가 중과 대상이 됩니다. 즉 주택을 세 채를 보유하고 있고 그리고 내가 보유하고 있는 주택의 세 채의 공시가격 합계액들을 전부 다 계산을 해서 세금이 곱해지는 과세표준까지 만들어냈을 때 이 과세표준이 12억 원을 초과하는 단계부터 2%, 3%, 4%, 5% 이렇게 중과세율이 적용하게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너무 복잡한 얘기 하지 말고 내가 실질적으로 가지고 있는 주택이 대충 얼마 정도가 됐을 때 종부세가 중과가 되는 거냐? 실질적으로 과세표준 12억 원을 기준으로 우리가 공정시장가액 비율부터 역으로 계산을 한번 해보면요. 총 3주택 이상을 보유를 하고 있고 내가 실질적으로 보유하고 있는 주택의 시세가 48억 원, 50억 원 정도가 넘는다라고 하면 그때부터 종부세가 중과세율이 적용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상대적으로 굉장히 고가의 주택을 보유를 하고 있고 재산가액이 큰 부분일수록 중과세율이 적용이 되는 거다 보니까 지금 당장 조정대상 지역이 지정이 됐고 토지거래 허가구역이 지정이 됐다라고 해가지고 나의 보유세가 당장 어떻게 크게 바뀌지는 않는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아무래도 정부 정책하고 조금 더 연결을 해서 좀 얘기를 해보면 지금 발표된 10월 15일 날 정책 발표 자체가 엄청난 강한 규제는 아니라고 판단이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결국에는 주택의 공급을 좀 늘리고자 하고자 한다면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버티지 못하고 팔게끔 만들어야 되는데, 팔게끔 하려면 결국엔 최종적으로는 가지고만 있어도 부과할 수 있는 세금인 재산세와 종부세 부분을 높게 부과를 해야 세금 부담이 커서 주택시장의 공급의 효과가 생길 수 있다라고 많이들 판단을 하고 있어서, 보유세 부분은 아직은 발표된 내용이 없기는 하지만 내년도에 총선이 끝나고 난 다음에 보유세 부분을 건드릴 확률도 굉장히 높다라고 보셔야 되겠죠. 보통 세법 개정안은 7월 말일쯤 해가지고 발표가 되고 그해 12월 달 국회 본회의를 통과된 다음에 그 다음 연도부터 적용이 되다 보니까 대부분 생각을 하는 거는 내년도에 만약 발표가 되면 27년도부터 적용이 될 수 있는 종합부동산세는 영향을 줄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양도세 파트인데요. 이 양도세 중과 파트 많이들 알고 계시겠지만 내가 집을 팔 때 납부해야 되는 세금은 양도세가 되겠죠. 이 양도세가 결국에는 취득한 시점부터 내가 판 시점까지의 시세 차익에 대해서 세금을 부과하는 세금인데, 장기 동안 보유를 하게 되면 물가 상승률 정도만큼은 15년 보유했을 때 최대 30%만큼 시세 차익을 줄여주는 장기 보유 공제를 적용을 해주고 있고요. 일반적인 세율인 6%부터 45%까지의 우리 종합소득세 세율을 적용을 하고 있죠. 그런데 이 다주택자 양도세 중과 제도는 2017년도 이후에 발표가 돼서 법이 통과된 이후부터 사라지지는 않았습니다. 지금까지도 유지가 되고 있는데, 먼저 다주택자 중과에 대한 내용을 살펴보면 내가 2주택자인데 하나의 주택을 팔고자 할 때 이 주택이 조정대상 지역 내에 소재하고 있다라고 하면 중과를 적용하겠다라는 내용이죠. 그래서 2주택자에 대한 중과가 적용이 된다라고 하면 기본세율의 플러스 20%와 장기보유공제 최대 30%에 대한 공제를 적용해주지 않죠. 만약에 3주택자라고 한다면 플러스 30%로 10%가 더 가산된 세율이 적용이 되는데요. 그렇게 되면 최고세율이 45%가 아니라 2주택자는 65%, 3주택자는 75%까지 올라가기 때문에 세금 부담 때문에 사실 많이들 팔 수가 없는 상황이 됐었죠. 지금 이 조정대상 지역 내 주택에 대한 양도의 중과가 사라지지는 않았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는데요. 왜 그럼 적용이 되고 있지 않았냐? 첫 번째 이유는 대통령 시행령 0으로 계속 1년마다 연장이 되고 있었습니다. 중과를 하지 않겠다 라는 내용이 연장이 되고 있었죠. 언제까지 적용이 되냐? 2026년도 5월 9일 날까지 파는 부분에 대해서는 조정대상 지역에 팔더라도 중과가 적용이 되지 않는 내용이 담겨져 있죠. 그리고 두 번째는 조정대상 지역이 굉장히 특정 구역에만 몰려 있었죠. 용산과 강남 3구. 하지만 지금은 얘기가 달라졌습니다. 조정대상 지역이 확대가 크게 됐고요. 두 번째는 정권이 바뀌었죠. 정권이 바뀌다 보니까 지금 같은 경우에 내년 초 시행령이 발표가 될 때 당연하게 다주택자 양도세 중과에 대한 유예를 적용하지 않는다라고 하면 5월 9일이 지난 5월 10일부터 파는 주택에 대해서는 다주택자 중과가 다시 적용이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가 이걸 숫자로 한번 살펴보면요. 이 다주택자 중과를 예외하고 있는 규정이 내가 주택을 2년만 보유를 했다라고 하면 26년도 5월 9일까지는 중과하지 않겠다라는 내용이거든요. 예를 들어서 매도 가격이 15억 원이고 내가 취득한 건 5억 원이다. 그럼 시세 차익은 실질적으로 10억 원만큼 발생을 했고 장기보유공제는 최대 30%까지 적용을 받고자 15년 보유했다라고 가정을 해보면요. 일반적으로 지금 다주택자 중과 적용이 되지 않고 일반적인 양도소득세를 냈다라고 했을 때는 지방소득세까지 포함하면 한 2억 8천만 원 정도의 세금 부담을 하게 됩니다. 즉 실제로 5억에 취득해서 15억 원에 팔아서 내가 10억 원의 이득을 봤을 때 한 2억 8천 정도의 세금 부담이 발생을 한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만약에 유예가 적용이 되지 않았고 내가 조정대상 지역에서 5월 10일 이후에 팔았다라고 가면 이때는 2주택자 중과일 때는 6억 4천만 원의 세금 부담이 발생을 하고요. 3주택자 중과라고 하면 7억 5천만 원의 세금 부담이 발생을 하게 되겠죠. 자, 이렇게 되면 시세 차익으로는 내가 실제로 10억을 받는데 세금 부담으로 7억 5천을 하면 실질적으로 15년을 가지고 있었다 하더라도 내 수중에 남는 돈이 2억 원에서 2억 5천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매도를 하고자 하는 의욕을 상실하게 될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시점에서는 내년도 초에 대통령 시행령으로 발표가 되는 다주택자 중과 배제 유예라는 부분이 연장이 될지 안 될지 이 부분을 꼼꼼하게 좀 살펴봐야 되긴 하는데, 이 내년도 대통령령이 발표되는 시점에 따라서 부동산 시장이 조금 달리 움직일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기는 합니다. 다만 다주택자 양도세 중과가 이 법과 상관없이 무조건적으로 적용되지 않는 경우가 하나 있는데요. 다주택자가 09년도 3월 16일부터 12년도 말일 중에 취득한 주택에 대해서는 기획재정부에서 발표한 예규와 여러 가지 법률적인 판단에 의해서 무조건적으로 중과 대상에 해당하지 않는다라고 발표된 내용이 있습니다. 따라서 내가 만약에 주택을 팔아야 되는 상황이고 다주택자 중과가 적용되고 있는 시점이다라고 하더라도 내 취득한 시점이 09년도 3월 16일부터 12년도 12월 31일 사이에 있는 주택이다라고 하면 크게 무리 없이 일반적인 양도소득세를 납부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내용은 반드시 숙지를 하시고 판단하시면 좋을 걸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양도세 관련해가지고 추가적으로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부분이 하나 더 있는데요. 바로 1세대 1주택 비과세에 대한 조건이 되겠죠. 주택을 한 채만 가지고 있다가 팔게 되면 일단 매각가액 12억 원까지는 비과세가 적용이 되고 12억 원을 넘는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가 최대 거주를 하고 보유를 10년 이상 같이 했다라고 했을 때는 시세 차익의 80%까지 공제를 해주는 장기보유 특별 공제를 적용받을 수 있는데요. 우리가 2017년도 8월 2일 날 8.2 부동산 대책이 발표됐고 8월 3일부터는 조정대상 지역 내에 소재하고 있는 주택을 취득을 하게 되면 비과세 요건 중에 거주기간 2년이 필수라는 조건이 반드시 포함되게 됩니다. 기존에는 조정대상 지역이 아니었다. 그럼 내가 주택을 취득하고 실제로 살고 있지 않았다 하더라도 2년 이상만 보유를 하면 1세대 1주택 비과세를 적용받을 수 있었는데, 조정대상 지역에 있는 주택을 내가 취득을 하면 2년 이상 반드시 살아야만 비과세를 적용받을 수 있는 하나 더 강화된 조건이 붙게 되는 거죠. 따라서 2025년도 10월 15일 날 주택 안정화 대책이 발표되고 나자마자 조정대상 지역의 효력은 다음 날인 16일부터 적용이 됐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계약금을 15일 날 전부 다 지급을 하면서 바로 서둘러서 계약을 한 경우들이 대거 발생을 했죠. 왜냐하면 조정대상 지역이 발표가 나고 효력이 발생하기 전에 계약을 하고 계약금까지 지급을 하게 되면 변경된 세법이 적용되지 않기 때문에 소급 적용을 할 수는 없기 때문에 그때 한창 계약이 빈번하게 발생한 경우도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양도세 부분에서는 아까 말씀드렸던 다주택자의 양도세 중과뿐만 아니라 1세대 1주택자의 비과세 조건도 강화되기 때문에 이 요건도 반드시 숙지를 하고 진행을 하셔야 되겠다라는 걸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방금까지는 다 조정대상 지역에 대한 지정 때문에 발생하는 세금적인 효과라고 보면 이 마지막 부분의 네 번째로 적용되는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내용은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지정된 부분 때문에 우리가 앞으로 사용하기가 좀 어려워졌다라는 부담부 증여에 대한 내용입니다. 어떤 말씀이냐면 우리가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지정된 지역에서 아파트를 취득한다라고 봤을 때는 반드시 허가를 받기 위해서는 내가 이 집에서 취득한 날로부터 2년 이상의 실거주를 해야만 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부담부 증여라는 개념을 한번 살펴봤을 때 증여를 순수하게 넘기게 되면 세금 부담이 크다 보니까 일정 부분 전세보증금을 포함한 주택, 세입자를 낀 상태에서 자녀에게 증여를 하게 되죠. 그러면 세입자가 지급하고 있는 보증금에 대한 금액은 순수한 10억 원 정도의 주택 가격에서 보증금 5억 원 정도를 차감한 5억 원만큼만 순수한 증여가 될 거고, 이 5억 원에 대한 증여세가 당연히 10억 원에 대한 증여세보다는 적게 발생을 하겠죠. 그러면 이 5억 원에 대해서는 누가 증여를 하는 사람이 대가를 받는 것과 개념이 똑같기 때문에 양도소득세 대상이 됩니다. 어쨌든 이 양도소득세 대상이 된다 하더라도 상대적으로 재산이 많은 증여자가 세금을 납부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수증자인 자녀에게 일단 적은 부분의 세금으로 주택을 넘겨줄 수 있는 어떤 이벤트를 만들어낼 수 있었던 부분인데요. 이 부담부증여 같은 경우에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전세보증금이라는 개념이 유상거래에 해당하게 되겠죠. 그럼 이 유상거래는 당연히 토지거래 허가 대상에서 실제 허가를 받아야만 되는 거고, 즉 전세보증금을 낀 상태에서 내가 부담부증여를 하고 내가 실제로 취득한 날부터 살고자 하지 않는다면 허가를 받을 수 없기 때문에 부담부증여 자체를 할 수가 없는 상황이 돼버렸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따라서 만약에 부담부증여를 한다, 세입자를 낀 상태에서 증여를 할 거다라고 간다면 실제 취득을 하는 날부터는 내가 들어가서 살 수 있어야 되고, 내가 들어가서 살려면 내가 실제로 부담부증여에 해당하는 전세보증금만큼을 세입자한테 돌려줄 수 있어야 되기 때문에 현실적으로는 부담부증여가 토지거래 허가 지정 대상 지역인 26년도 12월 말일까지는 어려울 것 같다라는 부분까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10월 15일 날 발표된 주택시장 안정화 방안 대책과 관련해서 세금적으로 우리가 깊게 짚고 넘어가 봐야 될 부분들을 하나하나 따져봤는데요. 이 내용들을 전부 다 좀 숙지를 하시기는 어려울 수 있겠지만 조정대상지역과 토지거래 허가구역이 지정됨으로써 인해서 우리가 거래를 하는 부분에서 세금 부담이 늘어났고 쉽게 기존에 사용하던 부분들을 어렵게 사용할 수밖에 없게 됐다라는 부분까지 좀 참고해 놓으시고 의사결정을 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세무법인 신화의 사적인 이야기 세신사 고경남 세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